안녕하세요. 딩동댕 특수체육TV의 김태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양한 균형잡기 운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 준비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각 가정에는 저희가 평균대가 없기 때문에 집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두루마리 휴지나 끈을 이용해서 이제 평균대를 만들어 줄 겁니다. 자, 미리 준비해 둔 끈을 일자로 바닥에 이렇게 펼쳐줍니다. 네, 첫 번째 활동, 앞으로 걷기입니다. 먼저 바닥에 줄을 이렇게 일자로 준비를 해주고요. 집에서 하실 때는 신발을 신지 않고 양말을 신은 상태에서 앞으로 걸어가 줍니다. 이때는 허리를 곧게 펴고 팔은 좌우로 균형을 잡아주면서 지나가 줍니다. 네, 두 번째 활동입니다. 이동하는 앞발을 쭉 펴서 이동하기입니다. 네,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줄 앞에 서신 다음에 팔을 좌우로 나란히 해주시고요. 허리는 꼿꼿이 세워줍니다. 그 다음 앞발을 앞으로 쭉 뻗어줍니다. 네, 세 번째 활동입니다. 다리 들어 올려서 이동하기입니다. 다리를 들어 올릴 때는 90도가 되게 들어 올려주면서 이동을 합니다. 자, 먼저 좌우로 나란히 하고 허리를 곧게 펴주시고요. 다리를 90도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준 다음에 이동합니다. 네, 다양한 균형잡기 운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두 번째 시간, 다양한 균형잡기 운동 두 번째 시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